지금 운전 중이라서 아, 지금 운동 끝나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. 음, 그러니까 지금 열 시 반 다 돼가네요. 아, 오늘 그 밥을 첫 끼를 너무 늦게 먹어가지고 어, 네 시 반쯤에, 네 시 반인가? 네 시인가 그쯤에 먹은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배가 고파야지 먹으니까 그러고 있는데 지금 음, 빵 같은 거 이렇게 어쩌다가 먹고 하는데 오늘은 빵을 먹지 말아야 되는데 어, 또 이렇게 빵 선물 받아가지고 또 빵을 조금만 먹어야 되는데 어, 또 한 조각 먹었더니 굉장히 맛있는 거예요. 아, 그래도 조금만 먹어야지 했는데 한 대여섯 조각 먹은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너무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. 맛있기는 한데. 그래서 막 근력 운동을 또 카페에서 좀 했어요. 그랬는데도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안 먹어야 되는데 하, 퇴근할 쯤에 또 삶은 계란이랑 두부 조금 먹고 또 이제 또 운동하려고 이제 그 하늘궁에 가면 이제 그 오르막이 있어요. 한번 오르는데 한 이 분 정도 걸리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 오르막을 두 번은 어, 걸어서 올라가고 나머지 여덟 번은 뛰어서 올라갔어요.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렇게 했더니 한, 한 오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음, 그렇게 운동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음, 소화가 잘 안 되고 좀 과식을 한 것 같아요. 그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뭐 배가 부르거나 그러면 그냥 소화 다 되고 그냥 배 부르고 그거로 끝인데 저는 어, 굉장히 힘들고 괴로워요. 좀만 과식하거나 아니면 빵이나 좀 단 거를 먹으면 어, 토할 것 같고 막 숨도 제대로 쉬기도 힘들고 막 좀 그래요. 좀 특이 체질인 것 같아요. 지금은 조금 낫네요. 지금 방금 전까지도 막 계속 토하려고 그러고 막 신물 올라오고 막 그랬거든요. 아, 매번 막 다짐하면서 아, 안 먹어야지 이렇게 다짐하면서 잘 안 되네요. 다른 사람 살 빼주거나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다이어트하고 이런 거는 잘 가르쳐주는데 어, 중이 제 머리는 못 깎는다고 다른 거는 잘하면서 이거 먹는 거 이런 빵 안 먹고 해야 되는데 이거를 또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못 지켰네요. 아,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맨날 그냥 내일부터 다이어트네요. 음, 시간이 많이 늦었네요. 항상 뭐 이 시간에 집에 가니까 다들 다 지금 이 시간에 주무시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음, 아니면 아직 안 자고, 음, 유튜브 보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.
다이어트는 평생 해야 될 것 같아요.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. 음, 아직 가려면 한참 멀었네요. 밤중에 그냥 운전할 때 보면 가로등이 하나도 없어요. 가다가 있다가 없다가 막 그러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도 늘 감사하게 지내고 있어요. 매일매일 감사해요. 모두 편안한 밤 되세요.